좋은 습관 만들기는 우리 아이들을 포함해 어른들에게도 자기 개발이라는 측면에서 강조됩니다. 습관은 어떤 행위를 오랫동안 되풀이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익혀진 행동 방식으로 힘들고 하기 싫은 마음을 이기고 조금씩이라도 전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인데요. 필연적으로 우리 아이들 수학 공부는 재미없고 어렵고 힘들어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초등부터 체득해온 최소한의 수학학습 습관이 공부 권태기, 어려워서 하기 싫은 마음 때문에 성적이 하락하고 성적 하락이 의욕상실을 가져오는 악순환의 고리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 학습 습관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의 주단쌤입니다. 수학 공부를 잘하기 위해, 즐겁게 하기 위해, 제대로 하기 위해 갖추어야 한다고 말하는 수학 학습 습관은 참 많습니다. 그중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습관만 갖출 수 있도록 지도하신다면 중고등 수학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아이들에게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읽기 습관입니다. 읽기요? 수학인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네, 읽기 맞습니다. 그것도 교과서 읽기 습관입니다. 교과서는 아이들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그냥 학교에서 배우는 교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래서 수업 시간 외에는 거들떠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교과서 안에 수학 수업을 쉽게 이해하고 또 시험에도 강해질 수 있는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선 교과서 읽기로 예습하세요. 예습의 중요성 다들 알고 계시지만 예습을 선행학습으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니더라도 예습하는 방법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학교 수업에 대한 예습은요, 그냥 교과서 읽기면 충분합니다. 그것도 기왕이면 소리내서 읽도록 지도해주세요. 막히는 부분은 잠깐 멈춰서 생각하고 한 번 더 읽고 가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아이들이 공부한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거나 또 암기가 되지 않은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는 소리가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소리부터 익숙해지면 선생님의 수학 용어 설명부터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들리는 수업이 되고 자연스럽게 수업에 깊이 참여하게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효과는 대단합니다. 또 교과서 읽기는 시험을 대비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제 초등에서도 수학 교과서에 검인정 교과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국정 교과서와는 달리 다양한 예시를 통해 수학 개념들을 익힐 수 있도록 각 출판사에서 잔뜩 신경을 쓴 교과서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읽을 거리들은 실생활과 접목하여 수학 개념의 이해를 돕기도 하고 또 이 교과서 속의 예시를 활용한 문제들을 풀 수 있는 배경 지식이 되기도 합니다. 따로 시간을 내서 수학 동화를 읽혀야지 하고 계시다면 일단 수학 교과서를 읽혀보세요. 못지않은 효과가 있을 테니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과서 읽기가 익숙해진 아이들은 다른 과목 교과서 읽기로 공부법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중고등 내신 시험에서는 서논수령 문제에 대한 적응력도 높여갈 수 있고요. 긴 수학 문제를 읽는다는 것 자체도 서논수령 대비로서 효과적이지만 같은 교과서를 쓰는 학교의 내신 서논수령 문제가 교과서 구석에 있는 이야기로 배우는 수학이라는 코너를 활용한 문제로 출제되고 있는 경향들을 본다면 실제 시험 대비에서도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문제집에 없던 처음 보는 문제 스타일이야? 아이들이 이렇게 시험 시간에 깜짝 놀라곤 하는데요. 사실은 교과서에 실린 예시인 경우가 많아요. 바쁜 수업 시간에 차마 다루지 못했던 그 내용들인 거죠. 이건 제가 다년간 아이들을 지도한 경험에서 우러나온 팁입니다. 자, 그러니 교과서 읽기를 통해 초등부터 바로 효과가 드러나는 예습, 수업의 이해도 상승의 효과부터 경험해 보시고요. 장기적으로 수학 배경 지식 쌓기, 서논수령 문제 적응력 높이기를 내다보고 이 수학 교과서 읽기 습관을 비교적 내용이 적은 초등 수학 교과서부터 꼭 훈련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노트 쓰기 습관입니다. 수학 공부에서 필요한 노트는 총 3가지입니다. 바로 개념 노트, 오답 노트, 풀이 노트인데요. 쓰는 수학의 중요성, 수학 문제 정확하게 풀기 연습, 서논수령 대비를 위해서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연히 꼼꼼하게 쓰는 수학 공부는 모든 면에서 필요하죠. 하지만 쓰는 것이 익숙지 않은 아이들에게 이 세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훈련시키려는 계획은 지켜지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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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습니다. 쓰는 거 정말 싫어하는 우리 아이가 수학 노트를 게다가 세 종류나 해야 하다니 벌써부터 눈앞이 깜깜하시죠? 그래서 제가 우선순위와 쉬운 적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선순위는 풀이노트, 오답노트, 개념노트 순입니다. 풀이노트는 아무리 늦어도 5학년부터 연습장 사용을 시작으로 줄노트에 써내는 것까지 중1까지는 습관화하셔야 하고요. 처음에 문제집에 서술형 문제풀이를 쓰는 것부터 조금씩 훈련하기 시작해서 어려운 문제를 쓰면서 풀면 효과적이구나 라는 것을 느껴가는 과정을 여러 반발이 있겠지만요. 꼭 습관화 시키셔야 합니다. 아이의 성향에 맞게 적절히 당근과 채찍으로 훈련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답노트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저는 그동안 오답노트보다 오답봉투를 굉장히 많이 추천드렸잖아요. 네, 오답노트는 우리가 만들어 봐서 알아요. 만들기 힘들기는 하고 절대 안 보던 바로 그거. 근데 오답 안 해요? 아니요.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답봉투. 혹시 아직도 오답봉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예전 영상이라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 링크를 통해서 꼭 확인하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념 노트는요, 사실 현실적으로 모든 아이에게 권장하기 좀 어렵고 쓰는 공부를 상대적으로 거부하지 않은 아이, 그리고 개념 용어가 너무 어려운 아이에게 영어 단어 공부법 플래시카드 활용하는 것처럼 정리하는 카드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것도 어렵다면 수학사전 활용하셔서 하루에 용어 하나라도 아이 손으로 직접 써보는 훈련으로 대체하셔도 돼요.
제가 오답 봉투와 개념카드의 효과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 YTN 수다학에 출연해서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위에 카드에 남겨놓겠습니다. 세 번째는 풀기 습관입니다. 우리 아이 수학 문제 어떻게 풀리고 있나요? 노트에 쓰면서 잘 풀고 있다고요? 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럼 틀린 문제는 어떻게 다시 풀고 있나요? 오답봉투 사용하신다고요? 와, 역시 잘하고 계시군요. 그럼 한 번 푼 문제집을 다시 푸나요? 오답을 몇 퍼센트 완성할 때까지 푸나요? 해설지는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나요? 아, 한 학기 과정에서 문제집 몇 권을 풀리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이렇게 풀기 습관에 파생된 질문들이 참 많죠? 네, 수학 공부에서 문제 풀기의 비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관련된 질문도 그만큼 많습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우선 추천 문제집 권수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아이들의 수준과 목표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연산연습 수준이 보통이라고 했을 때 연산 문제집 한 권, 교과 문제집 제 수준, 그리고 한 단계 높은 심화 수준 한 권씩 총 3권, 이 정도면 초등학교 때 충분합니다. 여기에 혹시 도형 영역이 부족하다면 해당 학년의 도형 문제집만 잠깐 풀리시고요. 사고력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아이가 잘하는 영역의 사고력 레벨과 영역 문제집 한 권 추가해서 완전 부담 적게 하루에 한두 문제씩 최대 한 페이지만 풀게 하세요. 그리고 문제집을 뗐다라는 기준은 최소 정답률 80% 이상, 90%에 가깝게 하시고요. 그 외에 어떤 문제를 풀든 정말 알고 풀었는지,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 수는 없는지 등등을 따져가며 공부하는 것은 제대로 된 수학 공부의 정석입니다. 해설지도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해설지 외에도 제가 문제집 활용과 관련해서는 위 링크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제가 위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처음부터 완벽하게 적용하기보다는 아이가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부터 단계적으로 적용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올라가서는 스스로 수학 문제집을 그렇게 풀 수 있도록 꼭 훈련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공부법의 완성은요, 적용 과정에서 우리 아이에게 맞게 변형하는 것, 그게 핵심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부담이 조금은 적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딱 세 가지라고 했는데 사실 모든 수학 공부법 이야기가 다 거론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세 가지 습관 형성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읽기 습관, 쓰기 습관, 풀이 습관 중 우리 아이가 소홀하게 하고 있는 습관 영역이 있다면 이 기회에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습관들이 제대로 잡힌 아이는요, 만일 중고등학교에서 수학이 어려워서 힘겨워진다면 교과서 읽기를 여러 번 반복해 본다거나 같은 문제를 최소 세네 번으로 풀게 되는 그 풀기 과정을 통해서 하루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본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초등부터 익혀온 수학학습 습관 중 나에게 필요한 강화 공부법이 무엇인지 스스로 찾을 수 있습니다. 초등부터 꾸준히 연습해온 제대로 된 공부 습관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어려우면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길을 잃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 때 이 세 가지 습관만큼은 꼭 체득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요.
과정은 힘겨워도 절대 그 시간이 후회되지 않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셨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